This is for you. 제가 동생을 위해서 아, 주소 가리라고.
어, 아니, 여기.
<laughs> 동생을 위해서 무선 충전기가 필요하대서 아이폰 무선 충전기를 사봤습니다.
생각보다 조그맣네. 생각보다 가벼운걸?
<laughs> 그래서 제일 싼 거를 샀어요. 아마 거의 제일 싸고 이게 지금 1+1 행사를 하고 있을 거야. 뜯어봐. 그래서 두 개일 거야.
하나인데.
<laughs> 아, 제가 잘못 봤나 봐요.
<laughs> NG야, NG.
이게 아이폰도 되고 갤럭시도 되는 충전기라 가지고 이거 꽂는 거는 갤럭시 충전기로만 가능해요. 근데 그래서 이 아이폰 8핀? 요거 젠더가 같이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충전기를 연결하고 핸드폰을 올려놨습니다. 빠밤 이러면 충전이 됩니다. 이렇게. Good! Good.